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완연한 지금 이제 또 가을 날씨죠. 예, 저도 이제 그 단풍 구경을 한번 가봐야 되는데 그, 그럴 좀 시간을 한번 내서 예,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단풍 구경 가실 때 또 이렇게 차를 또 타고 가시는 게 좋잖아요. 뭐 다른 사람 같이 타고 가는 것보다 가족들하고. 오늘 이 차 뉴 에스엠 파이브 엘이 모델을 제가 가져왔는데요. 신차가 이천오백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고요. 풀옵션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썬루프, 오토라이트, 스마트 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어우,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간지 얼마 안 됐고 바닥 코일 매트도 깐지 얼마 안 됐고 상태가 최상급인데 가격을 제가 얼마에 드리냐, 완전 무사고 키로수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는데 이백만 원입니다. 아, 이백만 원. 예, 아주 너무 좋은 금액에 이거는 사셔가지고요, 마음껏 타시고 몇 년 타시다가 파시더라도 손해가 나지 않는, 아무리 몇 년 타고 파시더라도 백오십만 원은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을 제가 가지고 나왔고, 오늘 이 날씨 좋은 가을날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물같이 제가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먼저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을 보여드렸고요. 이게 아우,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보세요. 라이트 기가 막히죠. 또 이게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자, 휠도 양호하고 앞타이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예, 이 정도면 뭐 여유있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게 엘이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스마트키 보이시죠? 또 위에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오늘 좀 비가 와가지고 예, 좀 빗물이 좀 묻었는데, 자, 뒤쪽에도 휠도 깨끗하죠. 뒤에는 타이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여유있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에도 깨끗합니다. 뒤에도 테일 램프 다 깨끗하고요. 후방 감지기나 후방 카메라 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제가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게 되면 이렇게 중형차기 때문에 넓은 트렁크 공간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측면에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네, 고급 썬팅까지 들어가 있고 조수석에도 이렇게 예, 스마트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요게 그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거의 풀옵션 차량이에요. 전동 시트, 내비, 스마트키, 썬루프까지 있는 모델인데, 예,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실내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뒤쪽에 와봤고요. 이게 엘이 모델이기 때문에 가죽 시트도 상당히 지금 고급형이고 지금 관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쿠션감이요. 야, 쿠션감이 너무 좋은데요. 쿠션감이. 네, 지금 고급 가죽 시트 상태고 여유감도 충분하고, 바닥에는요, 이게 지금 얼마 전에 깔은 거예요. 고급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고급 코일 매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운전석에 와봤고요. 키는 주머니에 놔두시고 여기 스마트키 누르시고 문을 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 접이 백미러가 여기서 누르시면 네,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요. 전동 시트, 이게 엘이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지금 깨끗하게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지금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예, 지금 뭐 시동 걸어봤는데 이게 완전 무사고에다가 키로수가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돼서 엔진 상태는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최상급이고, 보시게 되면 옵션도 지금 여기 고정식 스마트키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고, 지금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후방 카메라도 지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키로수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행 키로수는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짧은 키로수고, 오토 라이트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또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투채널 들어가 있는데 부채, 블랙박스 요것도 단지가 얼마 안 돼요. 몇 달 안 돼요. 이것도. 요것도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상태가 최상급이고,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거의 풀옵션이죠. 이런 식으로 썬루프까지 작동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완전 무사고의 스마트키 내비, 오토라이트, 키로수 짧고 엔진 상태 너무 좋고요. 제가 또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도 열어봤고요. 이 차는요, 교환이 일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 일도 없어요. 그리고 누유도 없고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요. 또 바닥에는 고급 코일 매트 깔려있죠. 블랙박스 투 채널도 간지가 몇 달 안 돼요. 신품으로 간지가 몇 달 안 되고 썬루프까지 있는 차량이고, 지금 오른쪽에 제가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그리고 이제 누유도 없다라는 것을 오른쪽에 이렇게 성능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안내를 해드려 봤습니다. 자, 오늘 이거요, 완전 무사고에 엘이 고급형 썬루프, 스마트키, 내비, 열선, 오토라이트, 옵션도 많이 좋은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에 또 블랙박스 투 채널도 신품으로 달려있고 코일 매트도 있고 썬루프까지 있는 고급형 차량인데 얼마에 드린다고요? 이백만 원에 수수료도 없습니다. 예. 수수료 유튜브 하는 사람들 보면은 가면은 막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수수료 받잖아요. 예. 차는 뭐, 예, 이백만 원인데 수수료 내고 뭐 내고 그러면 배보다 배꼽이 더, 더 커요. 결국에는 삼백만 원 이상 주고 사시는 거가 되는데, 오늘 저는 수수료 없이 오늘 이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이거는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또 누유도 없는 차량이에요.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 옵션도 너무 좋고, 근데 오늘 이 차를 제가 수수료 없이 이백만 원에 팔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초고속으로 판매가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합니다. 사회초년생들, 여성분들 누구에게나 부담 없이 마음껏 몇 년 타시다가 파시더라도 백오십만 원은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고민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탁송 구입도 가능하고 할부도 가능하고, 이쪽에 오시게 되면 사만 대가 넘는 차량을 실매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그 믿음중고차 점 씨오엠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시고도 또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